자, 이번 영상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눈에 대해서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처럼 비가 개었어요. 비가 개이고 날씨가 아주 화창합니다. 근데 이제 며칠이나 또 이렇게 갈지는 모르죠. 올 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래는 무지하게 이제 습한 해가 될 겁니다. 또 단순하게 여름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가을은 원래는 건조한 계절이죠. 건조한 계절인데 과연 그만큼 건조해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겨울도 겨울이 건조하죠. 차고 건조해요. 예, 그걸 한조라 그러는데 겨울도 그렇게 건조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눈도 많이 올 가능성이 있고요. 어쨌든 이 습하다는 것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어떤 영향은 상당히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어쨌든 그 습할 때 습기에 너무 노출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 관절 부분이라든가 몸에 염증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암 환자도 마찬가지예요. 암 환자도 계속 염증이 진행이 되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습이라는 것이 옛날 우리 어른들도 정말 이 고치기 어려운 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습담, 담, 특히 담으로 형성이 된 것들. 네, 이것이 이제 현대의학적으로 보자면은 거의 이제 물론 이제 다른 요소들도 있지만 림프 정체가 굉장히 심해져요. 끈적하게. 그러면은 당연히 정맥순환이 안 될 것이고, 정맥이 또 맥히면은 동맥 자체도 맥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혈액순환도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염증이라는 것이 피가 가야죠. 피가 가야 제대로 면역 반응이 일어나죠. 작용이 일어나지만 그렇지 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어쨌든 습한 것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평상시에 한 번씩 자석요법이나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위정격, 대장정격, 그죠? 그걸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림프 순환을 시켜주는 것도 괜찮은 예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머리에서 이제 머리 하나 했죠. 그 다음에 귀를 통해서 했죠. 제가 귀를 영상으로 올리고 나서 그 생각을 했어요. 귀를 보고 어떤 부분을 찾아내요. 예, 진단법이 이제 상세한 부분들은 제가 그 전에 다 올려놨습니다. 그런 걸 참고하시면 돼요. 그 망진 부분에 들어 있습니다. 눈도 이제 눈도 할 건데, 그리고 앞으로 이제 쭉 해 나가지만 그런 것들을 중에서 보편화된 것들은 찾으시면 돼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특히나 그 한의대 출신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진단법들은 기본적인 건 다 하시죠. 그죠? 그걸 뭐 현장에서 쓰든 안 쓰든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제가 쭉 정리해 드리는 것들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하시면 돼요. 나와 있으니까. 근데 그런 그 예전부터 고전으로 내려오는 부분들, 그리고 뭐 사람들이 정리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나오면서 실제로 겪었던 부분들, 예, 한마디로 서적이나 이런 데서는 없는 부분들을 제 경험치와 이런 걸 통해서 그걸 추가로 말씀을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받아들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래요. 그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사람들하고 상담을 할 때 어떤 그 몸에 관해서 또는 뭐 어떤 경우에는 이제 그 사람의 운을 보는 경우도 있겠죠. 예, 그런 경우에도 항상 참조하는 것이 뭐냐면 인상입니다.
그리고 마음적인 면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결국 돌아가 보세요. 지금 현대의학도 다 그래요. 모든 방점에서 치료나 원인을 모를 때는 뭐를 갖다 들이붙입니까? 스트레스. 말은 쉽죠. 그냥 스트레스 하나에 끝납니다. 예. 이만큼 이게 틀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만큼 이 스트레스의 작용, 그 다음에 마음적인 작용에 의해서 결국은 자율신경이 움직여지기 때문에 그 자율신경에 의해서 뭐가 일어나요? 예, 혈관의 이완 수축, 호르몬 분비의 관계, 그죠? 그 다음에 체온의 문제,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자율신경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고, 그 자율신경이라는 것이 지배하고 있는 것, 그 자율신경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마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사람이 병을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가. 물론 이제 그 주변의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작용은 하지만 거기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그 반응이 강한 사람이 있고 반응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 그 차이일 뿐이죠. 예. 그리고 저는 많은 것들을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상이라든가 자기 자신의 어떤 마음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합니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기도를 통해서, 그죠? 예, 신앙을 통해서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 나가는 것. 절에 다니시는 분들 마찬가지. 종교 그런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명상을 통해서 하시든 아니면 음악 감상을 하시든 취미생활을 하시든 그렇게 하면서 자꾸 이걸 다스려 나가야 돼요. 다스려 나가야 돼요. 이 우리가 보통 흔히 얘기하는 기라는 것은 이게 무슨 추상적인 무협지에 나오는 그런 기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의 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뭐냐면 경락 에너지를 통해서 흐르는 하나의 에너지의 에너지, 파장이에요. 이것이 12개가 또 임맥, 독맥, 그 다음에 그 외에는 기경까지 그 기의 통로들이 다 경맥과 락맥, 이것을 합쳐서 경락이라 그러는 겁니다. 근데 이 기가, 에너지 파장이 고르고 일정할 때는 사람이 병이 없어요. 이 파장이 하는 일이 뭡니까?
피를 끌고 다니기도 하고요, 원활하게 소통시키기도 하고, 몸의 배설 능력이라든가 세포의 복구 능력이라든가 면역작용의 방어 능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처럼 습이 많을 때 습과 건조한 기운을 조절해 준다든가, 이 모든 자동적인 제어장치가 바로 12경맥입니다. 기경도 마찬가지예요. 예. 기경이라는 것은 조금 차원이 다를 수도 있죠. 12경맥에서 사기가 나쁜 기운이 넘쳐 흐를 때 그것을 예비로 담아서 시간을 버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 종류는 조금씩 다르지만은 어쨌든 그렇게 해서 기라는 걸 통해서 이 조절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동양의학의 핵심입니다. 서양의학에서 인정을 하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맞지 않다면요, 수천 년을 이어오질 않아요. 또 하나는 기가 막힌다 말은 흔하게 씁니다. 심지어는 외과 수술하는 의사들도 그 말을 써요. 황당할 때 기가 막힌다. 그러면서도 그 기가 뭔지를 몰라요. 예. 기가 막히면 죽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에 일단 졸도부터 하죠. 임맥과 독맥이 음양이 딱 실조가 돼서 순간적으로 충격받아서 졸도했을 때 왜 인중에다가 침을 놓으면 깨어나는지, 그러면 경락이라는 에너지 체계, 임맥과 독맥이라는 음양의 조절 주 메인 센터가 없다면은 거기 침 놓으면 일어나지, 깨어나지 날 수가 없어요. 깨어나서는 안 되잖아요. 예. 그리고 체했을 때 손 따는 거 마찬가지예요. 엄지손가락에 삼상을 따고, 예. 왜 따요? 그 이치도 다 있는 겁니다. 수태음 폐경에, 근데 왜 위장에서 소화기에서 체했는데 왜 수태음 폐경을 따냐고. 그 이치도 설명을 못해요. 못하는 분들 정말 많아요. 예. 폐 자체는 섬모운동을 통해서 밖으로 밀어내는 운동을 하죠. 그래서 폐 속에 나쁜 게 차이면 자꾸 자꾸 밀어내서 기침을 통해서 재채기를 통해서 콧물이라든가 가래를 통해서 내뱉습니다. 위장은요, 무조건 입에서부터 식도까지는 음식물을 밑으로 내려보내요. 속에서 속으로 내려보내요. 반대로 길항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체했다는 거는 밑으로 내려보내는 그 에너지가 떨어진 거예요. 왜? 이 길항작용에서 한쪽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폐에 밖으로 밀어내는 운동을 하는 이 폐를 갖다가 찔러서 힘을 빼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길항작용이 중심이 이렇게 균형이 잡아졌을 때 바로 체기가 내려가면서 그르륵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계속해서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고 하면은 어때요? 바로 속에서 받아주질 않아요. 자꾸 밑으로 내려보내는 운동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럼 그걸 누가 조절하느냐? 자율신경이 하는데 그것을 동양의학에서 봤을 때는 음양이 하는 거예요. 음양. 자율신경은요, 음양입니다. 음양. 네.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이 교감신경이 항진형인지 아니면은 부교감신경이 항진형인지, 부교감신경은 사람은 편안하게 합니다. 그렇다고 부교감신경만 한없이 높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건강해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동양의학적으로 얘기하면 음기는 성한데 양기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 음에 관한 병이 생기든, 음이 실한 데서, 음이 너무 강한 데서 오는 병이 생기든, 양이 부족해서 오는 데서 생기든 생길 거 아니에요. 그게 판단이 돼야 기본적인 대음양을 잡아나가죠. 기본적인 대음양도 잡지 않고 세밀하게, 아, 이거는 무슨 경맥이야, 무슨 아무리 따라가 보십시오. 근본적인 게 해결이 되는가. 그러기 때문에 사람의 유심적인 면을 그렇게 살피는 겁니다. 예. 귀에서도 제가 그랬죠. 이 오막귀들 조그마한 것도 용납을 못해요. 특히나 이 귀가 이렇게 된 사람들은요, 심하게 얘기하면 말 하나로 그 사람 죽였다 살렸다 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상대의 말에 민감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몸은 바로 반응을 합니다. 겉으로 대범한 척하고 아무리 그래도요, 귀 딱 보니까 오막귀야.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당신 10년 전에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에서 나한테 이런 얘기 했지 라는 것까지 다 끄집어냅니다. 그런 사람이 자기 스스로한테는 어떻게 하겠냐고. 예. 그 다음에 이 귀가 뒤집어진 사람, 팔랑귀라 그러죠. 금방 세상 모든 일을 다 해결할 거지. 내일 되면 다 끝나. 막 큰 소리 빵빵 치죠. 다음날 되면 뭐가 뭔지도 몰라요. 자기가 무슨 말 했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 병 잘 안 걸려요.
그런 사람은 너무 자신을 갖다가 과다하게 써서 나중에 허탈증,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사람이 어떤 형태의 마음가짐과 감정 상태가 강하겠다 약하겠다를 통해서요, 큰 줄기는 먼저 잡아두고 가야 돼요. 예. 그럼 만약에 관리를 한다고 칩시다. 한의사분들 아니면 의료인들이 그 사람들을 치료를 하고 있다고 쳐보세요. 귀가 팔랑귀인 사람들은요, 조금만 좋아지면 안 나타나요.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안 나타나요. 그러다가 또 좀 안 좋아지잖아요. 또 슬그머니 옵니다. 오는데 그 사람들이 다시 올 때까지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는 야, 거기 갔더니만은 기가 막히게 잘하더라 막 떠들고 다니다가 지 몸이 조금 안 좋아지잖아요. 그때는 또 그런 거 다 소용없다 막 떠들고 다닙니다. 아주 골 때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 귀가 많이 이렇게 오막한 소심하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그 사람한테는 작은 거라도 계속해서 설명하고 설명하고 인식시키고, 같은 거 또 물어도 또 얘기해주고 해야 돼요. 귀찮아도요. 왜? 조그만 거 가지고도 본인 조그만한 어떤 느낌 하나만 가지고도요, 본인은 심각하게 생각해요. 제가 말씀드린 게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은 정말 세밀하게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병도 다 그런 식으로 병이 옵니다. 예. 결국은 나중에 가서 그런 것까지도 짚어 주셔야 돼요. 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진단하는 것들을 쭉 이렇게 해 나갈 것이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우리가 진단학에서 볼 수 있는 흔한 것들은요, 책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좀 공부를 하신다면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시는 부분이니까, 그죠? 자, 그렇게 아시고 참고를 하시고, 이제 눈에 대해서 눈 쪽으로, 눈 주위 쪽으로 한번 짚어가겠습니다.